엄마 손 잡아야지, 서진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황 소장님네 아이들과 함께 금정구 금강공원을 왔습니다. 금강공원은 전용 주차시설이 되어 있어서 차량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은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안녕. 네, 제가 부끄러워요.
아, 뭔가 벌써도 피곤한데요.
저희 각시께서는 이제 막 목적지에 도착했는데 벌써부터 피곤하다고 하시네요.
<laughs>
우리 서진이는 이제 제법 계단도 오를 수 있습니다. 혼자서 서두르다 보면 가끔 넘어지기도 하지만 어쨌든 조금씩 커가는 모습이 아빠 마음을 기쁘게 하네요. 조금 빨리 감아볼게요. 육교 위로 올라오니까 넓은 금강공원 주차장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갈게요, 채원아.
채원이가 달려와서 서진이 손을 잡아보려고 하는데 우리 서진이는 아직 채원이 누나의 손을 잡기는 조금 어색했던
손 잡아. 서진아, 누나 손 잡아. 아직 부끄러워서 그래.
아, 진짜 여보, 근데 내가 딸을 먼저 낳았으면 정말 괜찮네.
모양이네요.
어, 챙겨도 주고.
그래.
어. 어, 나 이거 처음 본다. 응.
나나요.
어, 어. 멍멍이다. 어,
서진이는 멍멍이를 보면 어흥 하면서 한참을 바라봅니다.
엄청 큰 멍멍이다, 그치?
황 소장님네 아이들은 가다 말고 여기서 뻗어 있네요.
여기서 왜들 이러시나?
아니, 벌써 지쳤어요, 다들.
왜들 이러시나?
지호야, 왜? 잠와?
어, 사실 여기 금강공원은 중학교 다니던 시절에 교내 사생대회가 열리면 올라오곤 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 또 보니까 자연 속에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놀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봐, 남자애들은 천방지축이야. <laughs> 딸. 아이고, 지호야.
서진이 지금 찍고 있어.
그냥.
서진이 찍고 있어.
주말이나 공휴일에 가족 단위로 아이들과 함께 오면 정말 좋겠죠?
야, 이 차전이냐? 이 차전이야? 자고 있는 채원이.
응.
히히. 채원이를 괴롭혀볼까?
난 삼촌 괴롭히고 갈 거야.
아! 아! 안 돼!
진짜 안 오는데요?
나 괴롭히지 마. 미안, 잘못했어. 삼촌 잘못했어. 지우, 지우 괴롭혀볼까? 지우 괴롭혀볼까? 오! 오! 지우는, 그쵸. 야, 로프웨이. 가자, 금정산.
있지.
서진아, 저거 한번 타볼래? 저거 한번 타볼래? 케이블카 한번 타볼까? 갈까? 그럼 가자!
아자.
가자! 해봐.
자.
그래, 가자.
응, 응.
근데 지호 진짜 안 오는데.
아, 알아서 오겠지.
한번 보고 와야 돼.
지호 빨리 데리고 와, 사진.
서진아, 아빠한테 사뚜 해줘.
사탕 주세요.
사뚜 해봐.
사탕 주세요.
사탕 없어.
사탕 주세요.
사탕 없어, 이씨. 사탕 어디 있어?
뭔가 있는 줄 알고 채연이가 지금 온몸을 수색합니다.
야, 사탕 없는데. 사뚜? 사뚜?
사탕.
아니, 사탕 말고 사뚜.
탕.
어?
에이.
지켜보고 있다가 채연이가 달려드니까 뭔가 있는 줄 알고
없어. 없어.
이거 사탕
서진이도 붙었어요.
네?
아니 그 왼쪽에.
빨리 오라고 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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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없어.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사탕 빨리 내놔.
귀여운 새끼.
어.
아빠한테.
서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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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뚜?
아, 넘어진다, 넘어진다.
안내 표지판이 있네. 저 위에 소림사는 뭐고? 소림사가 있네, 소림사. 우리가 아는 그 소림사인가? 아니지.
서진아, 이거.
어, 식수대도 있고 수돗물입니다. 저 위에 뭐가 보이는데?